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자이파밀리에 내부 소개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어, 맞아요. 여기는 지금 사실 공실 나기 힘든 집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왜냐면 세대수가 별로 없는 타입이에요.
음, 오구씨 타입.
여기는 오구 C타입.
네.
네, 그래서 오늘 잠깐 틈이 생겨가지고 지금 어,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들어왔고요.
네. 네.
지금 이삿짐을 비우고, 비우자마자 저희가 바로 들어온 거라, 그리고 여기 칠 년 차 계속 거주하셨던 거라 컨디션은 지금 감안하시고 구조만 보세요.
네. 네네네. 네.
저희 매수 손님분은 이제 뭐 도배나 이런 시트지는 다 하시고 들어올 거라 그 사이에 이제 잠깐 들어와서 지금 네, 한번 네, 합니다.
네. 네, 인테리어 전에 저희가 촬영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네, 전면 거울 있고요.
이렇게 전면 거울이 있네요.
여기 지금 이렇게 신발, 우산꽂이 있는 신발장이랑 이렇게 양쪽 문 있는 이렇게 신발장 있습니다.
네, 우산꽂이. 네.
여기 또 띄움 시공 되어가, 되어져 있고요.
띄움시공. 네.
지금은 여기는 우리가 봤던 판상형 구조랑은 조금 틀려요.
네.
그래서 평면도 봤을 때 어, 이게 뭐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내부를 너무 궁금해 하시는데 처음에 딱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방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 방이 좀 생각보다 크거든요.
어, 크네.
예, 크죠. 그래서 여기를 뭐 붙박이장 하시는 분도 있고 좀 여기 공 방이 되게 좀 큰 편이고, 지금 이 방의 방향은 지금 이쪽 단지 쪽을 바라보는 남서향이에요.
오. 네.
그리고 나중에 보시겠지만 거실 쪽 방향은 이제 약간 남향에 가까운 남동향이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좋은 점이 해가 엄청 잘 들어요.
아.
오전에는 거실 쪽으로, 그 다음에 오후에는 방 쪽에서 해서 해가 하루 종일 드는 집이에요.
타워형 구조라고 보면 될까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이제 틈새에 수납들 요런 것들이 있고요.
아, 이렇게 자잘한 또 수납 공간도 있고.
예. 그리고 들어오시면 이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화장실.
네. 욕조가 있는 화장실.
네. 그리고 화장실 앞쪽으로 또 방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이렇게 방이 있고.
방이 있고, 요 크기 이따가 한번 재봐 드릴게요.
네.
그리고 방에 지금 요렇게 이제 들어오면 이제 여기서부터가 좀 달라요. 저희는 들어왔을 때 이제 주방부터 볼게요.
네.
주방에 이렇게 보면 이십사 평이지만 냉장고장, 김치 냉장고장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오. 네. 창문도 크게 있네요.
디귿자 주방, 예, 창문이 되게 커요.
주방창도. 네.
이 주방 창도 남서향이에요. 그래서 해가 이제 낮 시간에 들어오는 거는 방이랑 주방 창 쪽으로 들어오는 거고, 사실 A타입보다 단점이 있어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금액이 좀 더 저렴하거든요.
네. 아.
그 단점이 이제 주방이 조금 좁다. 저희 이십사 평 A당 B타입이 되게 주방이 잘 나왔는데 여기가 조금 주방은 좁다.
네.
하지만 신혼부부나 일 인 가구들이 그래서 많이 이제 매매를 하세요. 여기 매매하신 분, 매수하신 분도 일 인 가구 하신 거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전면 쪽으로 이렇게 오시면은 이제 여기 보면 예.
와, 뭐, 앞에는 뭐 뻥뷰네요, 뻥뷰.
드, 거실. 네. 여기가 이 호 라인, 여기가 전부 다 뻥뷰로 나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쪽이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동향. 그리고 저희가 자이의 특징이 일 층 자체가 약간 높게 되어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실제 육 층이지만 한 팔 층, 구 층 높이 됩니다.
어, 여기가 육 층이었구나.
그쵸. 그런 느낌 아니었지. 육 층인지 모르셨죠?
어, 그러니까 팔 층 이상 된 줄 알았어요.
예. <laughs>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가는 길에, 여기 조금 가는 길에 여기가 지금 소파 자리고, 소파 자리 옆쪽으로 실외기실이랑 대피 공간이 있어요.
네, 소파 자리. 아, 옆쪽으로 있구나.
예. 그래서 여기에 이제 문 살짝 열어놔도 환기되고요.
네.
여기에다가 이제 뭐 재활용품 같은 거 이제 분리수거용품 놔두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방 쪽으로 갈게요. 안방 쪽으로 갈게요.
안방.
안방 가는 길에 보시면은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거든요.
아, 요렇게 여기 팬트리가 있구나.
네, 근데 저희가 이십사 평의 거의 타워형 구조들을 보시면은 팬트리나 드레스룸 공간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방 하나가 북향으로 빠진다거나 약간 이제 선호하지 않는 향으로 빠지는 세대 그 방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저희는 안방, 그다음에 작은 방들 전부 다 남쪽을 바라보고 있어서 아, 그래서 저는 되게 이 잘 나온 타워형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이제 안방 들어가 볼게요.
네.
안방 보시면 이렇게 안방 있고, 제가 문을 열어놨는데 지금 들어가 보세요.
어? 이게 뭐지? 우와, 뭐예요, 이거?
지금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 들어가서 꺾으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어요.
이야. 와, 오구 타입 이렇게 드레스룸 큰 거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그쵸. 그래서 지금 이거는 A타입보다도 드레스룸은 좀 더 좋아요.
이야.
그래서 이렇게 문 닫으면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숨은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주방이 약간 작은 거는 뭐 그거는 아무런
<laughs> 그리고 네, 그리고 네, 여기는 세탁실 되어져 있고요.
리스크가 안 돼요. 야, 아, 여기가 세탁실로 이렇게 돼 있구나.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안방 화장실이랑 이제 파우더룸.
방, 화장실.
네, 여기 또 이제 문을 열어볼 거예요, 제가. <laughs> 이렇게. 여기는 이제 이렇게 전, 전면장이긴 하지만 여기에다가 이제 뭐 자주 입는 옷들은 분리해 놓으신다거나 잠옷을 여기다 놓으신다거나 아니면 이불장으로 쓰신다거나 이렇게 다양하게 쓰실 수 있겠죠?
아, 네네네. 저가 만약에 사용한다고 하면 이 공간은 정장 옷을 해놓을 것 같아요.
여름 옷으로 그냥. 아, 그래요?
예, 셔츠하고 별도로.
네, 정장옷, 뭐 셔츠, 예, 그래서 별도로 해서 이렇게 좀 분리해 놓으시기 좋게 돼 있어요.
야, 이 공간은 남편분 거, 여기는 네.
<laughs> 아내분 거. <laughs> 다들 그렇게 얘기하세요.
네.
<laughs> 네, 맞아요.
그렇죠? 와, 그러면 어, 되게 궁금한 게 방을 한번 빨리 좀, 어, 측정을 한번 해보죠.
네. 치수.
되게 궁금해요.
치수 한번 재볼까요? 네.
네. 저희가 전에 이제 영상 올렸던 파크릭스 같은 경우는 이제 신축 아파트다 보니까 어, 타입 사이즈를 궁금해하신 분들 많이 계셨는데요. 자이 파밀리에 같은 경우도 특이한 또 타입들 사이즈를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갖고 저희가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네.
안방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안방 가로
안방 삼 점 삼사.
삼 점 삼사.
네.
네.
그리고 여기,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해볼게요.
네, 이렇게
삼 점 일삼.
삼 점 일삼.
네.
네, 거의 한 정사각형 정도의 사이즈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들어와서 우리가 봤던 두 번째 방이고요.
네, 두 번째 방
여기는 이제 가로 길이 이 점 칠이.
이 점 칠이.
네.
네, 그리고 세로.
저희 자이 여기 평면 도면에 보면은 네이버에 보면은 치수가 적혀 있기는 한데, 근데 그건 내력벽까지 포함된 치수라서 정확한 건 아니라 이걸로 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여기는 삼 점 사칠.
삼 점 사칠.
네, 삼 점 사칠.
네,
그리고 제가 처음 들어왔었을 때 있었던 방이 세로, 아, 가로부터 볼게요.
네, 네,
이 점 칠사.
이 점 칠사,
네. 삼 점 이공.
삼 점 이공.
네.
네, 역시 좀 더 큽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저희 거실로 가볼게요.
네, 거실 가로를 볼게요.
거실 가로 길이는 삼 점 육삼.
삼 점 육삼.
음.
네,
그 다음에 세로 길이를 제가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재볼게요. 삼 점 팔삼.
삼 점 팔삼.
네.
그리고 여기서부터 한번 재보세요.
네. 어디, 여기서, 아, 소파 길이.
네네, 왜냐면 예, 소파 이렇게 놓는 그런 정확한 위치이기 때문에
음. 네. 이 점 팔육.
이 점 팔육.
네, 이 점 팔육이고, 보통 요렇게, 이게 여기에다 식탁 놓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 한 식탁 정도 요까지 튀어나가, 요, 요 정도에서부터 한번 재볼게요.
그렇죠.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대략 사이즈를 한번 알려드리면,
이거는 지금 벽면이 아니라 대략적인 거라서 참고만 하세요.
네,
한 일 점 사 정도 해서 그거 넘지 않는 식탁으로 하시면 더 튀어나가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점 사. 음, 네, 네, 네.
요거는 대략적인 거예요. <laughs> 네.
자이 파밀리에 오구 씨 타입이죠.
타입. 음.
네, 그래서 네.
A랑 B는 거의 비슷하게 생겼고 C타입이 조금 특이한 구조라, 예.
그러니까 저도 C타입은 처음 보는데요. 구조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해잘 드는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자이 파밀리에 현재 대략적인 시세 안내를 해주세요.
네, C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억 오천부터 오억 팔천까지 해서 쭉 매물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전세 물건은 사실 없고요. 그 다음에 A, 요 C타입, A타입 같은 경우에는 요것보다는 한 삼, 사천 정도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래서 이십일 평 가기에는 조금 평수가 아쉽다.
네.
하지만 이십사 평 가기에는, A타입 가기에는 조금 금액이 모자라다 하시면 여기도 지금 충분히 수납도 좋고 구조도 괜찮거든요.
네. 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잘 보여드리고, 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자세하게 방 또 사이즈까지 측정을 하고 있잖아요.
음. <laughs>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다른 데 전화하지 마시고 동탄 깡소장님한테 꼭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